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4월 4일 저 무도한 헌법재판소 아이들의 판결로 지금 8대0 만장일치로 지금 탄핵이 인용되고 파면이 되었습니다. 있어서는 안 될 일이 지금 벌어지게 된 것이죠. 이와 같은 아주 급박한 상황들은요, 정보 전쟁이 아닙니다. 이건 정보 전쟁이 아니라 체제 전쟁. 과연 죽느냐 사느냐에 하는 문제죠. 이 점에 대해서는 미국의 NSC라든지 국방부, 국무부 또 정보기관 쪽에 있는 사람들도 분명하고 정확하게 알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미국에서는 지난 4월 4일 대한민국의 헌법재판소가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 심판에서 8대0 전원일치로 인용 판결을 내렸습니다. 자, 이후에 워싱턴의 화이트하우스 백악관에서도 급격한 혼란에 빠졌던 것이 아닌가. 그리고 이것은 미 대통령 입장에서 봤을 때 많은 정보기관들이 있는데 그 정보기관장이 이거는 의도를 가지고 이번 보고를 누락시켰다. 내지는 허위 보고를 했던 것이 아닌가. 이런 판단 하에 미국 날짜 4월 4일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보다 12시간이 늦게 가죠. 바로 국가안보국 NSA, National Security Agency의 티모시 하우 공군 중장, 이분이 국장으로 있었는데 이 사람과 그 부국장을 했던 여성 부국장을 단순간에 잘라버렸습니다. 지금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느냐? 트럼프 대통령은 윤 대통령이 당연히 기각이 된다, 혹은 각하가 된다, 그런 가능성이 한 90% 이상 된다, 막 이런 보고를 받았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앞으로 윤석열과 함께 대한민국과 함께 지금 중국 공산당 해체의 수순을 밟아나가고 있는데 미국의 NSA가 이런 오판을 했다. 이 사실에 대해서 트럼프가 대단히 격노를 한 것으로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격노한 결과 어떻게 됩니까? 바로 NSA의 국장과 부국장을 잘라버렸어요. 자, 그러면 16개나 되는 미국의 National Intelligence Community, 국가 정보 공동체가 있는데 왜 NSA만 이렇게 걸고 넘어졌을까요? 아닙니다. 다른 CIA나 DIA는 한국 담당 파트도 많이 바뀌는데요. 특히나 NSA에 전격적으로 손을 보게 된 것은 바로 그곳이 도청과 감청을 전문이기 때문이죠.
거기다가 미국에서 가장 많은 예산을 쓰고 있는 곳이 바로 NSA입니다. 자, 그런데 그 NSA가 제대로 된 역할을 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 결국 얘들은 충성심이 부족한 아이들이다 라고 이유를 달면서 전격 해고를 해버렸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사진에서 나오는데 그 NSA 국장이 공군 중장입니다. 3스타예요. 티모시 하우가 하는데 저 사람이 바로 이전 바이든 정권 하에서 임명된 사람이에요. 그리고 저 사람을 그 NSA의 국장으로 앉힌 사람 누구냐? 마크 밀리라고 하는 합참의장입니다. 이 마크 밀리는 얼마나 반역적인 인물인가 하면 중공 측에게 야, 중공, 만일에 미국에서 너네 나라를 침략해 들어간다고 할 경우에 내가 미리 너네들한테 그 얘기를 알려줄게. 이 정도로 친중으로 경사되어 있었던 사람이에요. 그런 마크 밀리가 임명했던 저 티모시 하우 중장은 이번에도 적시에 올바른 보고를 하지 못했다고 하는 여기에 지금 가장 주된 경질 사유가 됐고 한 발짝 더 나가서 너 미국에 대해서 대통령에 대해서 충성심이 부족했구나 하는 이유로 해서 전격적으로 경질이 되었다 그럽니다. 자, 이제 <clears throat> 미국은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됨으로 인해서 더 이상은 우리가 기다렸다가 나와지는 결과를 보고 이후에 어떤 대책을 한다거나 별도의 일을 추진하는데 이걸 아마 못하고 안 하게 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지금 대한민국 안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뭐 보수이든 아니든 우파이든 아니든 떠나서 대통령이 탄핵됨으로 인해서 지금 대한민국의 자유우파 진영이 지금 공백을 겪고 있고 상당히 지금 어려움에 처해 있다는 것을 미국도 지금 깨달아 알고 있습니다. 더더군다나 지금 사실상의 대선 정국으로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제가 만약에 미국인이라고 한다면 굳이 한국에서의 대선에 돌입한 것을 너무 중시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왜 그러냐? 지금 부정선거의 진실을 밝히게 되면요. 중국 공산당이 개입을 했고 또 선거관리위원회가 같이 해왔고 AWEB을 통해서 미국의 USAID와 다 국제연대를 하고 중국 공산당 USAID, AWEB, 한국의 선관위원회, 그 다음에 더불어민주당, 그 다음에 이해찬 등으로 연결되는 반대한민국 세력들. 이 자들이 지금 십수년째 이와 같은 조직적인 국제 공조 카르텔을 통해서 지금 범죄 행각을 벌여오고 있거든요.
따라서 이들의 최종적인 목적은 자유 대한민국을 북한 저 승냥이 범죄 집단 아니면 중국 공산당들에게 이 자유 대한민국을 헌납하는 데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이번에 분명히 트럼프는 사전에 윤석열 대통령은 헌재에서 지금 아마도 기각이 될 것 같다, 이런 보고를 들었는데 불과 2, 3일도 안 돼서 지금 뒤통수로 얻어맞은 거예요. 자, 그래서 이번에 윤 대통령이 지금 파면됐다고 한 이 사건은 미국의 뭐 몇 년 안 된 역사죠. 한 300년 되는 역사상에 가장 민감하고 가장 중차대한 외교 첩보전에서의 실패 사례로 지금 기록될 가능성이 대단히 높습니다. 자, 그리고 이와 관련해서 지난 4월 1일 미국 국가정보국 DNI죠. DNI 사에는 여러 개 그 분파들이 있습니다. 거기에서 한국 분석 담당 책임자가 트럼프 대통령에게 보고를 올렸는데 이와 같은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자, 지금 사전에 미국 DNI, 미국 국가정보장실에서도요, 지금 대한민국의 헌법재판소의 내부 구성, 정치역학상 윤 대통령이 탄핵될 혹은 탄핵 관련해서 기각될 확률이 95%, 90% 정도 된다고 이렇게 보고를 했다 그럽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한반도에서 자유우파 정권의 지속적인 정권 연장이 가능합니다. 이런 충분히 우리가 보장할 수 있습니다. 이런 보고를 했는데 지금 이거를 신뢰했다 이거죠. 자, 그래서 지난 4월 2일 날 이러한 보고를 받아보고 안심을 했던 트럼프 대통령이 4월 2일 날 백악관에서 있었던 국가안전보장회의 NSC 회의석상에서는 야, 여러분 이제 한국에 대해서는 걱정할 필요가 없게 됐습니다. 어? 우리의 우군 대한민국은 건재합니다. 자, 이렇게 발언을 했다 그러는데 막상 4월 4일 오후 대한민국 헌법재판소가 예상을 깨고 8대 0이라는 압도적인 판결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을 인용하였습니다. 자, 이러는 순간 트럼프 대통령은 NSC 국가안전보장회의 회의장을 박차고 나갔다 합니다. 그리고 굉장히 불쾌한 얘기를 하고 나갔습니다. 바로 그날 밤 워싱턴 시각이죠. 4월 4일 밤 백악관에서는 정보기관 책임자라는데 이게 바로 NSA, National Security Agency라고 하는 이 국가 안보국 NSA의 국장 하우 장군과 또 그 밑에 있는 부국장 혹은 뭐 우리가 무슨 보좌관이라고 이야기했는데 보좌관이나 부국장을 동시에 해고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자들은 미국의 그 극우 운동을 하고 있는 그 라우라고 하는 그 여성이 있는데 그 여성의 SNS를 보더라도 대통령에 대한 충성심이 부족한 자들, 국가관이 없는 자들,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서 결국에는 이 자들이 지금 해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사이버 사령부에 있는 사람들을 지금 임시로 acting director, acting deputy director 해서 임시 대행 국장과 부국장을 지금 임명해 놓은 그런 상태입니다. 자, 그리고 이날 NSA의 국장, 부국장을 교체함과 동시에 DIA, 국방정보국이죠. 그리고 CIA, 중앙정보국, 여기 전부 다 한국을 담당하고 있는 Korea Desk, Korea Mission 쪽에 있는 인사들도 전면 교체를 실시했다 그럽니다. 자, 그리고 지금 백악관에 있는 외교안보 팀들과 그 다음에 CIA, DIA 모든 정보기관들이 지금 한국에서 6월 3일 날 무슨 대선을 한다고 하니까 지금 비상대책에 돌입했다고 하는 것인데, 저는 만약에 제가 NSA의 직원이다 혹은 이런 NSC 미국 그 백악관 내에 그런 데서 일을 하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이렇게 건의를 해보면 어떨까 싶어요. 트럼프 대통령님, 지금 모든 일의 화근은 부정선거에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 한국에서 벌어졌던 이 부정선거, 이 자들은 지금 중국과 함께 미국의 대통령 선거에도 불법 개입을 하고 부정 조작을 해왔습니다. 이미 조작된 근거, 물적 증거들 우리가 확보하고 있으니 이번 기회에 한국에서 벌어진 이런 일들이 중국 공산당과 연동된 국제범죄 카르텔에 의해서 자행되었던 범죄였습니다. 따라서 윤석열 대통령을 구제해주는 방향으로 가는 게 어떻겠습니까? 이렇게 한번 건의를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어찌됐든 만약에 6월 3일 날 대선이 이 사람들 생각대로 만약에 진행이 된다라면 지금 어쨌든 미중 패권 전쟁 속에서 벌어진 양국 간의 큰 분기점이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때문에 6월 3일 있을지도 모르는 대통령 선거, 한국에서죠. 여기에 대해서 대비도 해야 되겠지만은 지금 트럼프 대통령 중심으로 해서 국가안보 보좌관실, 마이클 월츠가 거기 보좌관으로 돼 있죠.
그 다음에 CIA 존 래클레프가 지금 국장으로 있습니다. 그 다음에 DNI 털시 게바드가 지금 수장으로 되어 있죠. 이런 미국의 외교 안보의 그 수뇌부에서 바로 미국에서 바라보는 대한민국을 관리하기 위한, 감독하기 위한 대선과 관련된 TF팀, 태스크포스 팀을 비밀리에 구성을 하고 또 한국 내에서의 여론 동향, 또 정당과 관련된 어떻게 또 이것들이 이리 붙고 저리 붙고 할지, 그리고 특히나 친중 성향의 간첩 인물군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여기에 대해서 이미 다 파악하고 있을 거예요. 만약에 필요하다 그러면 저도 영문으로 편지를 작성해서 트럼프 대통령에게 또 보내드릴 수도 있겠죠.